토스 올리지 시간이에요. 진짜 맛있어, 근데 그치? 슈? 맛있어. 몰라. 칼 버터를 많이 먹으면 좀 그런가? 많은 거야? 이게 아침이야. 이건 이천이십이 년 얘는 어? 이탈리아 날, 날짜가 안 보여.
응?
이런 거 날짜도 못 찾아서 먹지도 버리지도 못하고 있는 사람 나처럼. 아, 이거 뭐야? 이십사 년. 아, 이십사 년. 이 베이컨도 삼월 이십삼일인데 이거 아, 이거 구워 먹어야 되는데.
지금 하루 이틀 남은 것 같은데요. 다 살이 안 찌는 것만 지금 그래도 냉장고에서 꺼내셨어요, 언니.
나 니네가 있어서 한 줄씩 먹으면 끝나겠어.
대저 토마토. 스테비아 토마토가 나오기 전까지 얘가 짱이었죠.
맞아.
너무 좋다.
갓 수확한 올리브유.
바샤 커피.
오늘 이 식사 준비로 한 판 나오는
너무 많이 쳤나봐. 이거 하는데 눈에 들어갔어. 소스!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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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소스! 눈 안에 올리브유 넣어도 좋은 거지?
안 좋은 거야.
내가 해서 너무 흥분했나봐. 근데 이게 밤에 먹으면 좋다고 그래서 마그네슘.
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짠, 오늘도 화이팅.
감사합니다.
배고파. 그러니까 행사 가서 또 인사하면 여덟 시 이후에 먹어야 되잖아. 그치? 너희는 배 안 고파? 어이없네. 피자 먹을까?
세부적인 고, 고수는 아니다. 그러니까 말이에요.
좀 배가 고파가지고 배가 아파. 얘는 같이 먹었는데 왜 나만 배고파? 먹으면 절대 안 되지. 그리고 여기 원장님 하나 먹어요. 마녀김밥이자 마님김밥.
마녀김밥 아니면
음, 뭐 바이오스테라 그 영양제 나 원래 좋아하는 거 같아.
너무 해놨지.
그래서 얘, 얘가 언니
안녕하십니까.
누가 기다리고 있다가 못 샀어.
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터진 다음에 들어와 삭제.
아니 줬다니까? 어, 그날 다 줬어.
원장님, 네.
어때요?
식구들 관리 잘하겠습니다.
안녕. 네, 안녕히 가세요.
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 박희정이라고 합니다.
이게 하얘, 원래. 지금 안 하얘 보인다.
진짜요? 아, 깜깜해서 그런가?
어. 헤어도 예쁘겠어.
한번 태워볼게요.
오늘 하루 종일 일하고 있대. <laughs>
저 이따가 옷도 갈아입고 나오니까 또 보여드릴게요.
알았다.
어! 언니!
잘 지냈어?
네. 언니 한번 전화하고 싶어서 그러니까.
전화해라, 막 팍팍 해라.
시원하면 채정안 아닙니까?
아이, 박윤이지, 박윤이. 우리 박윤이는 한국에서 머물지 않는다. 항상 뉴욕에 가 있어. 맞지?
채정안 티비 사랑해요.
제가 팬이면 이렇게 찾아옵니다. 그래서 오늘 인사 되게 하고 싶었거든.
아.
를 추가해서 자스민 풍미가 느끼게 준비해드렸습니다.
나 언니랑 사진 하나 찍어도 돼요? 시영이 만났어. 여기 채정안 티비. 어?
언니 나 오늘 유튜브 구독 저기 채널 했어요.
어, 진짜?
구독해줘 구독.
오, 이름이 뭐야?
뿌시영 뿌시영.
어, 뿌시영.
여러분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어요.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세요.
날 왜 내려? 축하한다고.
다시 사랑해. 왜냐면 내가 전화로 하려다가 오늘 언니 온다 그래서 만나서 직접 섭외를 해야 된다.
아니, 나 솔직히 나,
이분은 내가 함부로 전화로 이렇게 전화 이렇게 쉽게 할 사람이 아니다. 나 언니가 너무너무 필요한 콘텐츠. 그러니까 우리 집 와가지고 약장, 약장 좀 털어줘요.
어,
그리고 언니 나 다 갖다 써. 언니 채널에. <laughs> 네.
예, 지금 계약 구두 계약 이뤄졌습니다. 아, 내가 지민이를 이렇게 여기서 보다. 지민이에요, 우리 한지민. 여기서 보네. 우리 사진 찍어, 사진 찍자.
꼭 한마디만.
친구들 만나러 왔어요? 왜 이렇게 축하해? 아니야, 나 일하고 왔어.
그런 거 같아.
언니 안녕? 잘 지냈어? Hi 언니.
She's uh, Christian from Meridiani, uh, an actress.
와. 아, nice to meet you.
Christian,
Korea, and
I'm Jen.
nice to meet you.
she's so she's a customer, big customer,
Oh, good. Thank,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also celebrating in Korea.
가구를 샀어요, 언니 심지어? 나 몰랐는데.
한, 한남동에 있는 거 뺐어. 책상도 사고 의자랑 소파랑.
멀리서 진짜.
왜?
소주는 어디 있다는 거야?
저 옆집 가야지.
<laughs>
어, 내 거야.
대표님 축하합니다.
최인경? 어, 있어요. 최인경 저기 있네.
대충 봐야지.
뭔데?
진짜 예뻐요. 감동했어.
인기는 얘가 많았는데? 학교 다닐 때 남자애들은 다 선민이를 좋아했어.
어, 내가 먹을게 하지.
비싼 거예요, 지금. 맞아요. 지금 이게 얼마치인데. 뿌리면서 아차 싶더라고. 아, 너무 많이 넣었네. 요즘 뜨거운 물에 한꺼번에 판 거야. 식초, 식초를 너무 많이 뿌려. 비싼 식초를.
음, 음. 알대, 알대.